자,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팬 여러분들에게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미스터트롯의 서울 공연이 재개할 수 있게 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송파구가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완화하고 그리고 방역 지침을 강화한 상태에서 말하자면 객석을 줄여서 어, 다음 달이죠. 팔월 칠일부터 첫 주차로 해서 삼 주 동안 십오 회 공연을 할 수 있도록 허락, 허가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당초에는 지난, 지난달 이십사일서부터 삼 주 동안 십오 회로 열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팔월 칠일부터 삼 주 동안 십오 회차로 공연을 진행한다고 쇼플레이 측이 오늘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김호중은 처음에 예정했던 대로 팔월 칠, 팔, 구일, 그러니까 다시 시작하는 첫 주차죠. 공연에만 참여한다고 합니다. 자, 김호중은 팔월 십사일과 십오일 단독으로 팬미팅이 예정돼 있고 다른 일정이 이미 짜여 있어서 당초 예정대로 그때 당시에는 에, 말하자면 삼 주차였지만은 다시 재개된 첫 주차인 팔월 칠, 팔, 구일만 공연에 참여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김호중 소속자는, 소속사는 이런 문제 때문에 합류하지 못하게 돼서 아쉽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방역 지침이 좌석 간의 거리를 더 뛴다는 거죠. 플로어석에는 한 자리씩, 그리고 일 층과 이 층은 두 자리씩을 띄우는 방식으로 좌석 간의 거리를 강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초 이 회차별, 어, 관객이 오천이백 석에서 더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토요일, 일요일의 공연도 당초에는 두 시와 오후 두 시와 일곱 시에 하기로 했는데 이 교차 시간을 넓히기 위해서 토요일, 일요일 공연은 한 시, 오후 한 시와 일곱 시 삼십 분으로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미, 어, 예약했던 분들은 일괄 취소되고 선예매 기-, 기회, 선예매라는 거는 기존에 예매했던 사람을 우선권을 줘서 예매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에게는 기쁜 소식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제작사, 공연 제작사 입장에서는 일단은 전체 관객이 줄어든 상태에서 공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송파구는 얘기하고 있네요. 강, 감염병 예방과 함께 문화예술인과 소상공인이 상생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안 수립에 나서게 됐는데, 상위 기관 간의, 상위 기관이죠. 기관에 별도 가이드, 가이드라인이 없는 점을 고려해서 관련 지침을 우선적으로 마련했다. 그동안에 이런 지침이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미스터 그 트롯의 서울 공연도 금지돼 있었고, 핸드볼 경기장에서 개최하려고 했던 팬텀싱어 쓰리도, 시즌 쓰리도 어, 저 핸드볼 경기장에서 경희대 평화, 평화의 전당으로 장소를 옮겼고요. 이미 이제 그, 그, 김호중의 팬미팅도 체조 경기장에서 강서구 화곡동의 케이비에스 아레나홀로 옮겼고요. 그리고 올림픽공원의 팔팔 호수 수변 무대에서 개최할 예정이었던 밴드 데이, 데이브레이크 콘서트도 이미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어, 공연, 어, 공연의 어떤 새로운 지침이 마련됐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데요. 어쨌든 전체적 관객 수는 줄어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네 차례 연기됐던 미스터트롯의 서울 공연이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이번에는 미스터트롯의 트롯맨들의 무대 공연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좌석수는 줄어들었다 하더라도 팔월 칠일, 자, 첫 공연은 일곱 시 삼십 분인데요. 드디어 미스터트롯의 서울 공연이 이번에는 연기 없이 개최될 것 같습니다. 네 번의 연기 끝에 마침내 미스터트롯의 무대 공연, 서울 공연이 재개될 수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